Ready, steady, go! You have to do zigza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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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Finish! <laughs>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여기 캘리포니아는 지금 한 4시 반쯤이 되고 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4시 15분 되면은 어두움침침했어요. 예, 그런데 와, 벌써 이제 봄이 오려는 것 같습니다. 예, 4시 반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환해가지고, 예, 오늘 애들도 뭐 집에 있겠다 해서 저희 동네에 있는 이제 클럽하우스 또 새로 생긴 데가 있거든요. 예, 새로 생긴 데 가가지고, 예, 뭐 탁구, 에, 뭐야, 예, 탁구 아니면 뭐 bean bag 아니면 뭐 paddleboard, 예, 그리고 뭐 스케이트보드 이런 거 타가지고 한번 놀아볼까 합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이한이가, 예, 요거 penny board라고 해가지고 스케이트보드에서 크루즈 할 때 굉장히 좋은 거 있거든요. 예, 요거 27인치짜리 nickel board, 예, penny board에서 나온 이제 nickel board를 하나 샀고요. 예, 그리고 제가 쓰는 예, penny board, longboard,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그랬습니다. 예, 여기가 바로 이제 새로운 클럽하우스거든요. 오픈해. 여기가 이제 새로 생긴 클럽하우스인데 저희 동네가 이제 확장을 계속하면서 이런 클럽하우스를 예, 계속 만들거든요. 예, 여기 무지하게 또 좋습니다. 예, 저기는 헬스장도 저기 저렇게 있고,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 bean bag 던지는 요런 경기장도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탁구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야외에서 우선 저희는 bean bag하고 탁구장 한번 해볼게요. 우후. 여기를 이제 또 조금 소개를 해드린다고 하면은 이 안에 이렇게 자기가 산 penny board 여기 지금 타고 있고요. Nickel board. 네, 그리고 여기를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제 바 형식으로, 그리고 네, kitchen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파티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저기를 본다고 하면은 저기에는 dog playground가 있습니다. 애완견들 데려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산책을 시키고, 예, 그리고 뭐 트릭 같은 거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돈다고 하면은 여기에는 다 올리브 나무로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뒤를 본다고 하면은 테이블이 굉장히 많아요. 예, 테이블도 굉장히 많고, 예, 그리고 여기도 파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베큐 그릴도 하나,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fireplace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이쁘게 있고요. 예, 그리고 이안이 이렇게 신나게 nickel board 이렇게 타고 있고요. 예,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예, 놀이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놀이터도 조그맣게 있고, 여기 들어오려고 하면은 클럽 카드가 있어야 돼요. 예, 클럽 카드가 있어야지만 들어올 수가 있고, 여기 사는 사람들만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레지던트만 쓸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데, 와, 여기 이렇게 야자수도 엄청나게 이쁘게 있고, 예, 그리고 수영장도 완전 새 거에다가, 그리고 요번에는 카바나까지 있습니다. 여기 카바나도 굉장히 이쁘죠? 아하, 예, 아직 heated가 안 돼 있어요. 예, 봄 되면은 heated 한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 뒤에 굉장히 커다란 이제 스파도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자쿠지. 여기 이렇게 자쿠지 큼지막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예, 굉장히 이쁘고요. 네, 그러면은 이안이랑 이제 체리는 저기서 또 놀이터가 있거든요. 네, 놀이터 놀러 왔고요. 여기 놀이터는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닌자 워리어를 할 수 있는 요런 놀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트 해가지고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오는 거. 그리고 요렇게 생긴 그네도 있고요. 네, 저희는 여기서 bean bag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bean bag 재밌게 잘 놀았고요. 이제는 핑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탁구 핑퐁. 오, 오, 아, 오, I can do better.
Yeah. No.
<laughs> What is that? Do it.
Does my hair look weird?
No.
No.
오! 아!
Yeah.
오!
No.
<laughs> 아이고. 오!
No.
와, 수영장에 이제 불 켜지니까 더 이쁘네요. 와, 스케이트보드 타고 let's go. 예, 이제는 요 paddle board 한번 치러 가보도록 할게요.
Ooh, I love it.
우후. 지금은 이제 paddle board 하는 데로 왔고요. 예, 요거 이렇게 할 거고, 체린이 이제 저기가 넘어가서 예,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I am right here.
저희 지금 요 paddle board 계속 했는데 저희가 paddle board가 이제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한이가 요거 탁구채로 했는데 이한이가 탁구채로 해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엄청나게 재밌게 지금 힘들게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한이 penny board인데 요거 nickel board라고 하거든요. 27인치짜리. 요거 굉장히 잘 갑니다. 와, 이한이가 이거 이한이 돈 주고 산 거거든요.
Yeah.
예,
Official Penny logo.
야, 아하.
Nickel. This is not off-brand.
Yeah, the real one. 와. 예, 지금 신나게 bean bag도 놀고 그리고 탁구도 놀고 지금 이 paddle board도 지금 놀고 있는데, 오, 땀도 막 실컷 나고, 예, 굉장히 재밌게 잘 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paddle board 장이다 보니까 땅바닥이 굉장히 매끄러워요. 예, 그래가지고 애들이 지금 스케이트보드 타는데, 예, 굉장히 재밌게 타고 있네요. 와, 예, 요거 이제 조금 <laughs> 노는 것도 굉장히 지금 땀이 막 이제, 오, 여기 땀 보세요. 예, 땀 굉장히 흐르고 있고, 와, 이거 엑서사이즈 하는데 굉장히 좋네요. 네, 그리고 여기 새로 생긴 클럽하우스가 너무나 좋습니다. 예, 완전히 이제 건물도 다 새 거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놀기도 너무나 재밌고, 그리고 굉장히 또 잘 만들어 놨어요. 예, 너무나 좋네요. 자주 여기 와가지고, 예, 요 paddle board를 놀아야 되겠어요. 왜냐면은 그 테니스장에서 하는 그 테니스는 너무 넓다 보니까 허벌나게 뛰어야 돼가지고 제가 좀만 하면 지치는데, 그런데 요 paddle board는 조금 작거든요. 작아가지고 이거 놀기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체린이 이한이도 하기가 좀 더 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나 재밌게 잘 놀고 있고요. 아마도 더 자주 여기 와서 놀 것 같고요. 체린이. 그리고 정말 좋은 게 밤이 되니까 이렇게 불을 켜줘가지고 어둑어둑 해줘도 신나게 paddle board 놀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전부 다 지금 막 불 막 환하게 켜 있어가지고 너무나 좋네요. 여기 있다가 뭐 탁구 하고 싶으면 저기 탁구 가서 하면 되고, 그리고 bean bag 던지는 거 하고 싶으면은 그거 하면 되고, 더워가지고 자쿠지 가고 싶으면 여기 자쿠지도 들어가도 되거든요. 그런데 수영복을 안 가져왔고요.
애들이 굉장히 또 재밌어하네요. 네, 그냥 집에 있었다고 하면은 아마도 유튜브만 계속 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니까 저도 좋고 애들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도 나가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좀 social distancing 잘 하면서 노는 것도 괜찮거든요. 아, 저희 굉장히 신나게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Paddle board 계속하고 또 penny board도 계속 타고, 그리고 지금 체린이하고 이한이 스케이트보드 타고 있습니다. Penny board. 여기는 저희 동네 이제 새로 생긴 놀이터인데 여기 이제 닌자 코스 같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Ninja Warrior. 그러면은 여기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네들 다치면 안 돼. Ready, steady, go! <laughs> 어허, 왔다 갔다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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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laughs> 옆에 처음부터 해야지. 어허. 예. 예. 오. 채 조심. 오. 야, 닌자 코스. 우와. 우와. 오, 조심, 조심. 우와. Yeah, you have to go over. 어. <laughs> 어, 누나's coming. 우와, 이안, 여기 finish. Good. 체인 조심. 이안 first, Cherry second. <laughs> Good. <laughs> 저기 또 엄청나게 커다란 또 그네도 있습니다. Let me push you. Hold on. One, two, three. <laughs> 우후. 우후.
It's so refreshing.
야, 저희는 여기서 잘 놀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키를 여기다 이렇게 딱 대고, 이렇게 대고, 예, 이렇게 열면 됩니다. <laughs> 와, 여기 수영장 기가 막히다. 와, 너무 이쁘다. 네, 불 켜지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여기 저기 cabana도 와, 엄청나게 잘 돼 있고, 역시 새 거가 좋긴 좋네요. 네, 새 거가 좋긴 좋고, 네, 그리고 여기 자쿠지도 굉장히 커가지고, 와, 여기서 이한이랑 이제 저번 주에 자쿠지 했거든요. 여기 굉장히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이한이는 저기서 누워 있습니다. Yeah, let's go. 그리고 이 클럽하우스에도 헬스장이 또 새로 생겨가지고 굉장히 또 좋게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새롭게 운동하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또 운동을 해봤는데 너무나 좋더라고요. 역시 새거가 좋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놀았던 탁구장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기 빈 백 던지는 데 있고, 그리고 여기는 빌릴 수 있는 홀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야외도 있고, 여기 빌려가지고 뭐 파티 같은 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데가 있고요. 여기 사는 사람들만 빌릴 수 있고, 가격은 쌉니다. 싸. 여기 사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싸고요. 이게 또 좋지 않습니까? 나중에 여기 와가지고 바베큐 해 먹어야 되겠다. 여기 또 이렇게 바베큐 하는데, 여기 바베큐 해가지고 신나게 또, 아하, 집에도 있지만 <laughs> 여기서 먹는 것도 재밌지 않겠습니까?
We have one at home.
나중에 한번 바베큐 하러 올게요. 그러면 오늘도 저희랑 같이 재밌게 놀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